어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옹. 어반입니다. 어, 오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연애하기 쉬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일전에 얘기했던 일본의 그런 합계 출산율하고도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전에 얘기했을 때는 그런 신뢰라던가 아니면 사회적인 분위기라는 게 엄청난 비용의 절감을 불러낸다고 얘기를 했잖아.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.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백 조를 꼬라박고도 이게 박살나고 있는 게 그냥 분위기를 다 박살내놔서 그렇습니다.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못하게 아주 분위기를 완전 다 곱창해놨고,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도 우린 다 나눠놓잖아. 남고 뭐 이렇게 여고 이렇게 나눠놓고, 그리고 연애 자체를 학생 때가 돼서 그냥 못하게 하잖아. 금기시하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래놓고 나중에 되면 이제 연애 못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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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다가 나중에 되면 너는 왜 시집을 안 가노? <laughs> 이런 건 굉장히 빡칠만 하지. 그리고 나중에 되면 이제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데 유모차 안에 애가 없고 이제 개가 있잖아. <laughs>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있는데, 근데 오늘은 내가 일본 가서 느꼈던 부분이기도 하거든요. 일본은 뭐 분위기, 아까 말했던 대로 그런 어렸을 때부터 분위기가 남자 여자 만나는 거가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분위기, 그리고 오히려 여자들이 연애를 하고 싶어하고 연애에 조금 더 적극적이고, 그리고 일본 만화 같은 거 봐도 여자가 고백한 장면이 되게 쉽게 나오잖아. 이미 문화적으로 그렇게 잡혀 있거든. 정확히 말하자면 이게 어떻게 보면 삼십 년 디플레이 결과라고도 할 수가 있겠지. 근데 내가 일본 가서 이번에 느낀 게 확실히 일본이 한국인인 입장에서 연애하기가 훨씬 수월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복도리 와 이라노 자꾸. <laughs> 어, 우선은 서론 물론 제끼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일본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어떻게 보면 한국이랑 달리 되게 소극적인 나라거든요, 여러분. 일본 되게 소극적인 나라입니다. 그래서 부끄러움도 많고, 부끄럽다는 일본말로 하즈카시라고 하는데, 클럽 같은 데 가도 사람들이 되게 소극적으로 놀아요. 근데 이런 소극적인 나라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연애를 쉽게 할 수 있는가, 한국인으로서 특히. 그 느낌은 뭐냐면, 일단은 첫 번째는 내가 보기에는 일단 사회 시스템 자체가 그래. 시스템 자체가 남자 여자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일본의 술집 같은 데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작아요. 일단 일본은 뭐가 있어도 다 되게 작은, 자그마잖아. 그러다 보면 이렇게 따닥따닥 따닥따닥 붙어 다니는 게 일반적인데, 근데 내가 되게 재밌는 걸 많이 겪은 게 뭐냐면, 나는 맨 처음엔 혼자 있다가 혼자 있다가 또 이제 친구 있으면 둘이 왔잖아. 항상 이게 자리를 배석을 할 때 어떤 술집을 가도 이렇게 일본은 그게 있어. 뭐가 있냐면 비어있는 데 가서 내가 앉으면 안 돼. 그래서 딱 들어가서 기다리면 이 새끼가 이게 <laughs> 이 새끼가 아니구나. 점원이 와가지고 배정해주는 자리에 앉아야 되거든. 근데 거기에 딱딱 앉다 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자연스럽게 부킹을 해줍니다. 실제로 자연스럽게 부킹을 해줘. 내가 이걸 좀 많이 겪거든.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갈까요? 그러면 자리를 안내해주면 항상 여자 앞, 여자 옆으로 안내해주더라고. 혼자 술 먹더라도 여자 혼자 옆에 술 먹고 있잖아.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그 옆으로 끌고 가, 진짜. 그리고 남자 둘이 있을 때도 내, 내 자리가 이렇게 네 개짜리 자리가 있었거든. 근데 남자 둘이야. 남자 둘이 있고, 그리고 되게 조그만 애가 갖고 옆에 또 다른 우리 뒤에 바로 뒤에 남자 두 명이 들어왔거든. 그러면 한국이면 바로, 바로 우리 옆으로 배석이 되게 돼 있단 말이야. 그렇게 안 붙여줘. 그 남자의 두 명 구석으로 짱 박아버리고 여자 두 명 오니까 여자 두 명을 바로 옆으로 딱 붙여주더라고. 이게 기본적인 일본의 시스템이 이래. 기본적으로 가긴 그런 것 같아. 근데 다 그렇다고 하긴 그렇고 약간 그런 건 있어. 좀 늙고 약간 좀 뭔가 좀 그 외롭게 생기고 머리가 까지거나 이런 사람들은 <laughs> 약간 구석으로 구석으로 짱 박아버린 그런, 그런 잔인함도 있는데, 근데 좀 이렇게 젊고 뭐 젊은 남자 젊은 여자냐 그러면 웬만하면 이게 서로 옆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그런 게 있어. 자리를 배정할 때 굳이 그게 부킹이 아니더라도 그런 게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얘기하기가 되게 편해지는 거야. 왜? 바로 옆이란 말이야. 바로 옆이란 말이야. 그러면 혼자서 술 먹다가도 그냥 말하면 되게 잘 받아줘요, 일본은. 우선은 근데 이 얘기를 잘 받아주는 그 느낌은 내가 일본말을 할 줄 알고, 그리고 그 외국인 버프라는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도 생각을 해봐. 일본 사람이 와가지고 한국말로 말 걸면 그 귀엽잖아, 솔직히. <laughs> 일본 사람이 와서 아, 김치 맛있습니다 이러면서 싸이 강남스타일 이러면 <laughs> 귀엽잖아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있는 건 있는데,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그거야. 신장적으로 봤을 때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잖아. 일본 가도 큰 사람은 무조건 커요. 근데 작다는 느낌이 무조건 들어, 일본 가면요. 큰 사람이 어딜 가다 그치? 근데 평균 키가 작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거든. 그래서 나도 키 크다는 얘기를 내가 옛날에 그랬잖아. 일본에서 처음 들어봤어, 나도 실제로. 나는 한국에서 키 크다는 얘기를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거든. 아, 옛날에 한 번 들어본 적 있다, 옛날에. 근데 그거는 나 기분 좋으라고 일부러 여자친구가 얘기해 준 것 같고. <laughs> 일본에서는 한 두어 번 들었단 말이야, 그게. 그래갖고, 물론 뭐 내 덩치가 좀 생각보다 커가지고, 실제로 보면 실제 키보다는 좀 많이 커 보이는 그런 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내가 느끼기엔 그런 외국인 버프가랑 분위기도 있고, 그리고 평균 신장 이것만 해도 조금 먹어주는 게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일본이 좀 이렇게 마른 남자를 좋아하는 그런 것들은 있고, 그리고 한국보다는 잘생긴 걸 좋아하는 게 있긴 하지만, 근데 이러나 저러나 여자는 암묵적으로 키를 볼 수밖에 없단 말이야. 키가 조금 더 크면, 덩치가 크잖아. 그러면 본능적으로 이제 그게 끌리게 돼 있거든. 여자도 끌리는 거랑 꼴리는 게 비슷한 그런 게 이제 수컷의 매력이라는 게 그런 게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갔던 데는 여러 곳이 있긴 있거든. 여러 곳이 있긴 있는데 나중에 이거는 내가 일본 가서 여자 꼬시기 쉬운 곳을 내가 따로따로 얘기를 해주, 따로따로 이게 얘기를 해주겠지만, 근데 그 두 개만 하더라도 되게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한국 사람이 절대로 이해 못하는 게 그게 있거든. 술을 서서 먹는 걸 되게 이해를 못하잖아, 여러분. 서서 먹는 걸 이해를 못하는데 나도 그걸 이해를 못했거든. 왜, 왜 돈 주고 술을 서서 먹지? 이걸 내가 절대 이해 못했는데 이제는 일본 가면 서서 술 먹는 집 있잖아. 무조건 서서 술 먹어. <laughs> 그러니까 서서 술 먹는 이유가 있어, 그게 진짜. 그래서 그게 왜 서서 술을 먹냐면, 예를 들면 뭐 후쿠오카 같은 데 보면 하카타역에 약간 후문 쪽으로 빠진 데가 있거든. 거기 보면 샐러리맨들 맨날 서서 술 먹는 데가 되게 있단 말이야. 서서 술 먹으면 말 걸기가 훨씬 편해요, 진짜. 훨씬 편해. 옆 테이블이나 말 걸기가 훨씬 편하고, 그리고 내가 가보니까 그게 있더라고. 일본 내 일본 여자들이 되게 소극적이잖아. 대신에 자기 의사 표현을 확실하게 해. 그게 뭐냐면 소극적이지만 이렇게 눈을 몇 번씩 마주치잖아. 그러면 말 걸어달라는 거야. 그거는 말 걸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, 진짜. 눈 몇 번 맞추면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. 한국은 뭐 이쁘네요 이러면 이쁘는 것도 품평이다 <laughs> 이러고 뭐 굳이 그런 정신 나간 여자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 내 구독자 중에서 막 이제 번따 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있거든. 근데 번따 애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번호 따다가 욕을 한 번씩 개쌍욕으로 얻어먹어요. 야, 이 개새끼야 꺼져 이런 식으로 있잖아. 연락처를 물어봐도 그렇게 한 번씩 욕을 먹는데 그런 게 절대로 없어. 일본은 절대로 없다기보다는 딱 봤는데 눈을 몇 번 맞잖아. 그러면 말 걸면 되게 잘 받아줘. 그게 어느 정도 호감의 표시인 거야. 들어와 들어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거야. 그리고 서서 먹다 보면 이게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오는데 뭐냐면 서서 먹다 보면 뒷테이블도 그렇고 되게 비좁다 했잖아요. 일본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톡톡 건드려요. 이렇게 탁탁 건드린다? <laughs> 그러면 탁탁 건드리기보다는 이렇게 딱 부딪힌 척 있잖아. 부딪힌 척 하고 아 스미마셍 약간 이런 거. <laughs> 근데 그게 두어 번 되면 아 스미마셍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대화의 물꼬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트이게 된다. 그게 있어요, 진짜. 그래가지고 아 일본은 확실히 이런 게 있구나. 그래서 확실히 내가 느끼기에 일본 내에서도 내가 많은 사람들을 봤잖아. 근데 딱 봐도 한국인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어. 티가 난다니까. 나처럼 이렇게 뿔탄경 쓰고 그 얼굴에서 느낌이 나는데 한국에서는 저 정도 여자를 못 만날 것 같은 애들도 일본 가면 귀여운 애들 제법 잘 만나. 실제로. 실제로 그래. 내가 그런 걸 되게 많이 봤거든. 그래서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본 내에서 물론 결혼 스코어로 봤을 때 그런 한국 남자와 일본 여자와의 그런 레코드는 유의미한 증가는 없어. 사실 평타만 치고 있긴 한데, 근데 실제로 일본 가가지고 일본 내에서 한국인들이 만나고 있는 여자들을 보게 됐을 때, 야, 한국에서는 저 정도 레벨을 못 만날 것 같은 한국인들도 그게 가능한 거야. 그래서 그게 내가 보기엔 아까 말했던 요소들과 그리고 일본 특유의 사회 분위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쉬워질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게 있더라고. 물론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일본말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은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<laughs> 열심히 하시고 이것만 기억하면 돼. 일본 가잖아. 서서 술 먹는 데 가면 된다. 그치? <laughs> 서서 술 먹는 데 가면 돼. 서서 술 먹는 데 있으면 거기서 꼭 먹고, 그리고 꼭 굳이 서서 먹지 않더라도 좁은 가게인데 혼술할 수 있게 닷줄을 쫘라락 앉아있는 데 있단 말이야. 그런 데가 있거든. 그런 데 있으면 일단 입구 들어가서 아무 데나 안 차고 가만히 있어봐. 기다려봐. 그러면 여러분들의 왁구를 스캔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<laughs> 아니면 아니면 구석으로 짱 박아버리고 <laughs> 괜찮다 싶잖아. 그러면 여자 옆에 웬만하면 여자 옆을 앉히게 해줘, 진짜. 그게 일본의 시스템이라는 거죠. 그래서 난 요거 보면서도 야, 좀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동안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이야기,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요.